안녕하세요. 자연과 해산물을 좋아하는 피디 브라운입니다. 갑자기 왜 다 된 피군 블로그에 브라운 뿌리는 소리냐고요? 제가 블로그가 없어서 잠깐 빌려보았습니다. 제가 형이니까요. 혹시 형충? 바다 내음 물씬 산책 코스로 자연을 누리고 시끌벅적 전통시장에서 해산물을 누릴 수 있으며 서울과 가까워 당일치기를 할 수 있는 인천 소래포구. 바로 그곳으로 서울 토박이 브라운이 탈출을 감행했습니다. 소래포구 당일치기 여행 V라인 코스로 안내합니다. 소래포구역. 서울 토박이지만 나이가 찰수록 산 좋고 물 좋은 곳을 찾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서울 탈출을 감행한 브라운. 아버지와 몇 번 가본 소래포구로 출발! 서울에서 갈 때에는 사 호선을 타고 오이도까지 가는 뒤 수인선을 타고 소래포구역이나 월곶역에서 내리면 됩니다. 월곶역에서 내리면 제가 짠 V라인 코스의 삼 번에 해당하는 소래철교를 밟고 소래어시장을 갈 수 있어요. 하지만 저는 밥을 안 먹고 만나 배고팠기 때문에 소래어시장까지 평지로 접근할 수 있는 소래포구역에서 내렸습니다. 아침 일찍 나오는데 역시 공휴일에 소래포구라서 도보, 도보여행 차림의 아주머니 아저씨들이 수인선을 가득 채우더군요. 이번 여행을 함께한 인간미 넘치는 두 동생은 제가 회를 사줄 것이라는 부푼 기대를 안고 나왔습니다. 아침 일찍 나와 기다리니 어슬렁어슬렁 도착! 소래포구역에서 내리면 소래의 명물 꽃게가 소래포구 어시장 방향을 안내합니다. 내려서 남동쪽 방향인 우측길로 쭉 가면 소래포구 어시장이 나옵니다. 꽃게와 대하가 유명한 소래포구에서는 매년 꽃게축제, 대하축제가 열린다네요. 이번 연도 꽃게 대하축제는 구월 이십이일부터 구월 이십사일까지 열렸는데 제가 한창 바쁠 때라 못 갔네요. 가실 분은 참고하세요. 활짝 웃는 쭈니! 소래어시장을 가는 길에 소래포구 종합어시장 건물이 있는데 들어가서 구경했습니다. 브라운은 노량진 수산시장을 자주 가는데요. 역시나 이곳도 상인들의 호객행위가 장난 아니더군요. 저희는 전통 어시장을 방문할 것이기 때문에 눈으로만 보다가 나왔습니다. 이곳에서 회를 떠서 바닷가 앞에서 둘러앉아 소주 한 잔 드시는 여행객들이 많았는데 저도 언젠가 도전해보겠습니다.
이. 소래어시장. 시끌벅적한 시장의 정취 소래어시장. 시장의 분위기가 물씬 소래어시장. 브라운은 이곳을 아버지와 어렸을 적부터 자주 왔습니다. 경험치 높은 아버지께서 물오른 제철 어종을 흥정해 회를 떠서 바다 앞에 앉아 갯벌 냄새를 맡으며 그 맛을 음미했습니다. 어린 시절 기억이 지금의 제 입맛을 만든 게 아닌가 싶네요. 소래어시장이야말로 소래철교와 함께 서울에 가까이 있으면서도 세대 공감을 느낄 수 있는 명물 아닐까요? 추석 연휴 기간에 다녀왔는데 공휴일이라 그런지 사람이 정말 정말 많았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 불편을 끼칠까봐 사진을 많이 못 찍었는데 꿈틀대는 산물, 장어, 꽃게, 새우, 조개, 우럭 등등을 감상하며 눈요기를 했습니다. 튀김 종류도 있었는데 아이들 간식으로 딱 좋아 보였어요. 씨앗호떡집에 아이들이 참 많았는데 아직은 날씨가 따뜻해서 씨앗호떡이 아니라 지팡이 아이스크림이 많이 팔리더군요. 아이들에게 유독 인기 많았던 지팡이 아이스크림, 저희도 하나씩 집었습니다. 색색이 과자 안에 바닐라 아이스크림이 꽉 차 있었는데 하나를 먹으니 그래도 배가 차더라고요. 소래 어시장에 붙어있는 길을 따라 올라가면 소래의 명물 소래철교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같이 고고고! 삼. 소래철교. 세대공감 낭만의 소래철교. 소래포구의 명물 소래철교 위로 올라왔네요. 다들 가족과 함께 철교를 건너며 싱그러운 미소를 띄었어요. 머리 위엔 갈매기, 발 아래는 바닷물. 브라운은 이때 정말 신났습니다. 이곳에서는 소래어시장을 멀리서 한눈에 볼 수 있었습니다. 포구에는 배들이 정박되어 있네요. 만선의 꿈을 싣고 고기배가 출항합니다. 밀물때였는데 운 좋게 출항하는 모습을 봤네요. 서쪽 방면으로는 수인선 전동열차가 지나가는 것이 보입니다. 제가 탔던 열차네요. 지금의 수인선 전동열차가 생기기 전까진 이곳 철교를 통해 사람이 오갔습니다. 이러한 역사를 담은 소래철도 초입의 안내판에 의하면 천구백삼십칠 년 개통한 수인선 협궤철도가 도로망의 발달로 운영을 줄이자 이 나무 철도를 보도로 이동하는 것이 유행했는데 사실 사고가 끊이지 않는 정말 위험한 행동이었습니다. 지금은 철교를 인도로 완전 바꾸었는데 유리바닥 밑에 그 철교 모양을 그대로 볼 수 있습니다. 사진에서 보이는 저 나무판을 밟고 이동한 것인데 성인 발 하나가 빠질 수 있는 공간입니다. 생각만 해도 아찔하더군요. 세월은 기억을 숙성시킵니다. 그때의 낭만이 지금은 추억이 되었겠죠? 아버지께 말로만 듣던 역사를 자세히 알고 건너보니 정말 신기하더군요. 서울, 인천에 계신 분들이라면 부모님께 한번 소래철교에 관해 물어보세요. 제가 경험한 것처럼 입가에 가득 미소를 만날지도? 소래철교를 건너면 월곶의 한적한 바닷길을 만나게 됩니다. 월곶 해안로를 따라 갯벌이 형성되어 있어요. 갈매기들이 정말 많았어요. 갯벌에 앉아 먹방을 찍고 있네요. 벌레들이 다 도망가고 있어요. 공기가 참 좋았습니다. 지금까지 시장을 구경하고 철교를 건너고 돌아다닌 것은 제가 동생들을 배고프게 하기 위한 작전이었습니다. 맛있는 걸 먹는데 배고프면 두 배로 맛있어지겠죠? 다시 철교를 건너서 소래포구 횟집길로 고고고! 사. 소래포구 횟집길. 해산물로만 배 터지게 먹어볼래? 소래포구 횟집길. 소래포구 동북쪽 길을 따라가면 쭉 횟집들이 나열해 있습니다. 손님도 많고 식당도 많은 만큼 호객행위도 있는데요. 공휴일, 연휴 등에는 대성황이라 값이 비쌉니다. 표지판에는 우럭이 이만 원이라 되어 있는데 손님들을 유인하는 것이고 저 가격은 우럭 소자 한 마리 가격인 듯 합니다. 저 표지판에 있는 것들은 철에 맞춰서 합쳐서 파, 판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 동네에서, 이 동네에서는 성수기 때 스키다시를 곁들인 코스 요리를 대접합니다. 어느 식당이나 비슷합니다. 들어, 들어가서 무조건 앉기부터 하시지 마세요. 어디든 맛은 똑같습니다. 대학생들이 큰 맘 먹고 가야 하는 곳입니다. 가격도 비슷하고 좋은 식당 골라 기분 좋게 인사하고 많이 달라고 해보세요. 일단 저희가 선택한 곳은 이곳! 우럭 대짜를 시켰습니다. 와, 정말 맛있겠죠? 낙지를 통으로 넣은 낙지볶음탕, 산낙지 탕탕이, 멍게가 나오더라고요. 곧바로 오늘의 주인공 우럭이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론 매운탕! 남김없이 싹싹 잘 먹었습니다. 먹기도 전에 차자작 빠르게 다음 음식이 나와서 따뜻한 음식은 식지 않게 회는 팔팔할 때 빨리빨리 먹으려고 안간힘을 썼습니다.
오. 소래생태습지공원. 자연을 벗삼아 소래생태습지공원. 이천십칠 년 추석이 보름 가까이 되는 전례 없던 길고 긴 연휴를 남겼는데요. 막바지 나들이로 사람들이 북적이는 소래포구가 되었습니다. 이제 배도 찾겠다. 여행의 마무리로 자연을 향해 걸음을 옮겨볼까요? 횟집에서 동쪽으로 이동한 뒤 소래대교를 오른쪽으로 끼고 북동쪽으로 따라 올라가니 점점 거리가 한적해집니다. 소래습지 생태공원은 도보로 가기에는 조금 거리가 있습니다. 팔백 미터 정도 가면 소래생태습지공원이라고 쓰인 굴다리가 보입니다. 길을 건너가세요. 굴다리를 지나 삼백 미터를 더 가면 소래습지 생태공원에 도착하게 됩니다. 다리를 건너니 드넓은 습지가 펼쳐졌습니다. 인천시 남동구 논현동에 위치한 소래생태습지공원은 무려 백오십육만 천 제곱미터에 달합니다. 갯벌 체험장이 입구에 있는데 갯벌이 만 삼천이백 제곱미터로 아이들을 데려와 지치도록 뛰어다니게 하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 그 주변을 둘러싼 습지까지 합친다고 생각하니 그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소래습지 생태공원은 갯벌, 갯골과 폐염전 지역을 다양한 생물 군락지 및 철새 도래지로 복원시키기 위한 공원 조성 사업을 이천구 년 오월 완료하여 습지 내 각종 해양생물을 관찰하고 천일염을 생산했던 시설물과 자료를 볼 수 있는 전시관이 있으며 직접 천일염 생산 및 습지 내에 사는 다양한 동식물을 탐구해 볼 수 있는 자연학습장과 광활한 갈대 및 풍차, 산책로, 쉼터 등이 마련되어 있어 시민의 편안한 휴식 공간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퉁퉁마디, 갯민들레, 칠면초, 갯개미취 등 희귀한 염습지 생물들도 만나볼 수 있어요. 입구에 오동나무 다리를 따라 들어가니 갈대들이 우리를 반겨주었고 동글동글 이름 모를 산열매도 있었습니다. 다른 여행객들은 가족 단위로 와서 아이들에게 귀중한 생태체험을 선물해주기도 했어요. 동생들을 앉혀놓고 저는 유유자적 습지를 돌아다녔습니다. 둘이 있을 때 사귀는 걸로 오해 안 받으려고 떨어져 앉았답니다.
딸기인지 토마토인지 헷갈리는 이름 모를 열매. 이 열매가 습지가를 따라 주렁주렁 수도 없이 열려있더군요. 익어서 떨어진 걸 주워보았습니다. 무슨 열매인들 중요하겠어요? 새들은 맛있게 먹을 텐데요. 이름은 사람이 붙인 거잖아요. 한적한 공간에서 자연과 함께 해산물을 소화시키니 며칠간 쌓인 스트레스가 눈 녹듯 사라져 있었습니다. 이로써 소래포구 당일치기 여행 V라인 코스 끝! 아침에 만나 오후 다섯 시가 되었네요. 역 근처 카페에 들려 담소를 나누었는데 생산적인 대화에 집중하다 보니 어느새 밤늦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마지막 에너지를 다 쏟아부었지만 다들 오늘 하루에 정말 만족했습니다. 소래포구 시장은 알 사람 다 아는 전통시장이지만 또 이렇게 소래포구의 자연을 따라가고 어른들의 추억을 따라가는 코스를 만끽하다 보면 새로 보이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신선한 해산물이 가득한 전통시장과 세대공감 철교, 그리고 자연. 어떠신가요? 여러분도 한번 소래포구 당일치기 여행 V라인 코스에 도전해보세요. 밥으로 이 차를 가는 걸로 소문이 자자한 피군, 피군과 함께 비빔국수 열 그릇 혹은 그에 준하는 먹방 챌린지를 준비 중입니다. 곧 촬영에 들어가는 전통시장 먹깨비들 먹방에서 저희의 실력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브라운이었습니다. 바이바이.